왜요?
아빠도 자전거 있지. 잠깐. 아빠도 자전거 있는데 종민이 자전거 잘 타면 아빠랑 같이 타자. 어? 종민아.
이 돌리는 거 아빠 이렇게.
돌리는 거야?
이거 돌리는 거 잘 되네?
어, 잘 돼? 자, 종민아, 너 자전거 잘 탈 수 있지? 연습하면 화이팅 할 수 있지? 무조건 우린 자전거 여행을 해보는 거지. 누나들보다 네가 더 빨리 배울 수도 있어. 너 한번 하면 열심히 하잖아. 맞지? 자전거 타야지 돌 가지고 놀면 어떻게 갑자기. 자전거 연습해야지 돌 가지고 놀면 어떻게 똘똘아.